네, 안녕하세요. 유엔미래포럼 김유빈입니다. 그 지난번에 UX Pilot이라는 어 이제 앱 서비스나 웹 서비스를 기획 디자인을 해주는 서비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사실은 좀 현업에 있다 보면은 피그마라는 디자인 협업 툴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. 근데 그 서비스가 피그마에서 이제 편집까지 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어 플러그인 형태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법도 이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이제 피그마 새 파일을 생성을 해주신 후에 이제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plugin and widget이 있는데 여기서 UX Pilot을 클릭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어, 만약에 UX Pilot이 먼저 안 뜨시는 분들은 검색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난번처럼 이렇게 비슷한 화면이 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어, 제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그 에이아이 교육 서비스 관련된 앱을 한번 기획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스크린도 이제 세 개 정도 생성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고, 여기 보시면은 혹시 지난번에 그 영상을 안 보셨을 분들을 위해 이제 그 하이파이 유아이나 wireframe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돼 있거든요. 하이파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고도화된 디자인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고, wirefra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간단한 화면 설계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. 저는 하이파이 디자인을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데스크탑이랑 모바일 앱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일반 홈페이지를 어, 만드실 분들은 데스크탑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앱을 만들 거여가지고 모바일 앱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아니면은 그 지난번에 앱을 해봤으니까 한번 데스크탑을 진행을 해볼게요. 그럼 이제 살짝 명령어가 달라질 것 같은데, 데스크탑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이라는 말을 잘 쓰지 않으니까 메뉴, 이제 메뉴를 메인, 학습, 커뮤니티 설정으로 구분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네. 그럼 이렇게 해서 generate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생성을 할 텐데 이게 초기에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가지고 어 제가 간단하게 이제 기획의 전 과정을 저는 에이아이 서비스 툴들을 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어 초기에는 이제 ideation 할 때는 지피티 도움을 좀 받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를 one-pager 기획안을 만들 때는 클로드를 많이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바탕으로 피피티를 만들어야 될 때는 그 one-pager 기획안을 복사 붙여넣기를 미리 캔버스에 들어가가지고 해서 이제 에이아이로 피피티를 만들기까지 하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기획단까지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wireframe을 에이아이 도움을 받아서 생성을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간단한 디자인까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 좀 기획, 서비스 기획을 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이제 저처럼 빠르게 에이아이 툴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생성이 되었는데 한번 봐볼까요? 세 가지 안들을 준비를 해줬어요. 이제 첫 번째 안에 한번 보면은 이제 에이아이 런이라는 서비스명으로 이 여섯 가지 카테고리에 대한 카드 형식, 형식이 있고 그 다음에 나의 학습 현황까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형태는 이제 메뉴가 하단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좌측에 사이드바 형태로 되어 있는 디자인안을 준비를 해줬는데 저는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드네요. <laughs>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카테고리 잘 만들어줬고 학습 현황이라든지 뭐 이어서 학습하기 이런 기능들을 넣어주셨네요. 넣어줬네요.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어, 저는 이 디자인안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어, 카드 형식으로 좀 아이콘 같은 것들을 적절하게 넣고 이 색감 같은 것들도 꽤, 어, 조화롭게 배치를 해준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안이 마음에 드시면은 이제 자유롭게 디자인 수정을 하시면 돼요. 뭐 좀 이런 텍스트가 마음에 안 들다 하면은 이제 텍스트, 텍스트 보완도 해주시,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, 어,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화면 크기를 기본적으로 천구백이십을 맞춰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요즘에는 풀 스크린으로 많이 보니까. 그래가지고 이런 화면 크기만 일부 조정을 해주셔가지고 쓰시면은, 어, 굉장히 유용하게 디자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UX Pilot이라는 서비스를 피그마 안에서 이제 플러그인을 설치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제 그 최근에 좀 갈릴레오라는 서비스도 나와가지고 유엑스 디자인을 티키타카, 사용자랑 티키타카 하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서비스도 있는데 그 서비스도 꽤 유용한 면이 있어가지고 혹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